자, 됐어요? 다 올렸어요? 몇 개 올리는 거야? 당근 하나도 안 올렸네요. 여기는 당근 이만큼 올렸어? 하나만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자, 엄마 돌돌도 도와줄게요. 이 우엉은 안 넣었다.
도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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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돌.
응. 자, 돌돌. 우와, 잘했어요. 여기다 놔요, 여기다. 여기도 도와줄게요. 계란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네. 나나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돌돌 말아요, 이제. 돌돌. 자, 돌돌 말아. 시안이 말아.
도돌 말았다.
돌돌. 와. 말았다. 또 할까요? 계란 <laughs> 다 먹으면 김밥은 뭘로 싸지? 응? <laughs> 김밥 싸야지. 응? 엄마 밥 해줄게요, 또. 계란 다. <laughs> 미안하. 계란이 맛있어요? 아, 밥을 올리고 계란 올려요.
네.
계란, 밥 먼저 올리고 밥. 아니, 밥. 아니, 우리 계란 없어서 요리 그만해야 되겠는데? 응? 자, 그만해야 되겠어요. 자, 이제 올려봐요, 또. 계란부터 올려요. 계란이 없다, 이제. 단무지도 올리고, 당근도 올리고. 우리 먹기 밥.
파랑 파랑
노랑.
노랑.
응, 노랑이잖아. 됐어요? 어떡하지? 우리 여기서 안녕해야 되나? 이거 돌돌 해봐요. 미안해. 돌돌. 시안이도 단무지 너무 많아요. 자,
기기
자, 돌돌 해주세요. 자, 돌돌. 시안이 돌돌 해봐, 이거. 그렇지. 아, 잘했어요.
도돌
와, 다 없네. 계란이 없네?
또또또 빙대.
내 김밥 그러면 먹어볼까요?
네.
응?
비방 비방
또 엄마 잘라줄게요. 자, 잘라줄게요. 김밥이. 우와, 우와. 먹어봐요. 미안이가 만들었어요? 와, 시안이가 만든, 하하, 시안이가 만든 것도 있지. 와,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요?
희망 희망
응, 이거 이제 계란이 없어. 요리 끝이야, 끝. 안녕. 이제 이거 만들었어요. 그래.
야야
먹어봐. 시안이 먹어봐. 응. 네가 만들었잖아. 이거 계란도 들었어. 응. 아. 이거 아.
이거 먹어?
응.
먹어?
리안이 먹었어.
이거.
박수. 요리 끝. 리안이, 시안이도 요리 끝. 만세.
맞아요.
만세. 냠냠 먹어요, 이제. 응. 엄마 또 잘라줄게요. 와, 잘 먹는다. 이야. 맛있어요? 맛있어.